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온화하고 어, 생활하기가 좋습니다. 음, 뭐 국회의원 선거도 끝나고 어, 그렇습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물가 상승은 음, 매일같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물가가 올라도 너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이것은 세계적인 물가 인상 추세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삼 점 오 퍼센트, 원래 물가 그 적정 인상 수준이 이 퍼센트 되거든요. 물가가 너무 떨어져도 안 되고 적정 수준이. 미국 같은 데는 삼 점 오 퍼센트. 이게 그 금리 인하를 하지 못 하려고 했는데 하지 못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음, 근데 뭐 우리나라 국민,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안정돼서 좀 생활이 살아가는 데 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사실, 사실은. 음, 근데 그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왜냐? 공급이 부족하니까 물가가 올라가요. 그 세계 인구는 많은데, 에, 그 먹을 사람은 많은데 부족하니까, 쓸, 사용할 사람은 많은데 부족하니까. 그리고 이제 환경이 파괴돼 가지고 이제 공급이 부족하게 됩니다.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환경 영향을 많이 받아요. 환경이 나쁘면은 그 농산물 생산, 생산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물가가 오릅니다. 원인이 거기 있어요. 정치인이 각 나라마다 정치를 뭐 잘하는 사람 때문에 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 원인이 그게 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 차, 이 차 문제고, 일 차 문제는 그런 데서 이제 물가 상승 요인이 오게 됩니다. 에, 요즘에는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요즘에는 국민들이 뭐 소상공, 소상공인이라든가 장사하는 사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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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 말하자면은 영세 사업자, 아, 이 영세로 좀 규모가 작은 장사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 상당히 어려워한다. 그렇지만은 어, 국민 전체 개개인으로 봤을 때도 개인, 국민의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도, 개개인도 영세 그 소, 소상공인 못지않게 에, 살아가는데 힘듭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그 복지 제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소상공인이 이제 장사를 하는데 상당히 그 불, 많은 그 어려움을 겪는다 해서 뭐 소상공인, 소상공인만 상대로 무슨 뭐 여러 가지 정치적 혜택을 준다, 뭘 준다, 그렇게 하는 것은 아, 올바르지 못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국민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다 어렵습니다. 소상공인 못지않게 예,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이 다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분야의 한 분야만 어려워가지고 그쪽으로만 치중해서 어, 그 혜택을 줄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을 상대로 어, 물가 안정, 혜택 그런 걸 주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야 국민들이 에, 불평불만이 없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예, 옛날에는 이제 옛날에 내가 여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에, 그, 그 은행에 가서 융자를 받지 않으면은 손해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뭐 장사를 해가지고 장사를 하려고 사업 자금을 어 뭐 은행에서 신용대출을 하든 아무래도 뭐 또 담보대출을 하든 은행에서 융자를 받아가지고 장사를 하다 보면은 정부에서 어려운 사람은 대신 갚아줄 수 있다. 그렇게 그, 어, 그 사람들이 도덕적 해이가 생깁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전 국민이 그런 걸 봤을 때 어떤 한 분야만 이제 대신 갚아주고 개개인들은 지금 살아가기, 전체 국민들은 한, 한 사람 한 사람 다 가정마다 다 어려운데, 예, 그 융자를 받아가지고 장사를 하는 사람들만 어, 대신 갚아준다. 그러면은 그 위화감이 생깁니다. 국민 전체가. 그러니까 융자를 받지 못한 사람은 손해를 본다. 융자를 받아가지고 돈을 쓰다 보면 국가에서 대신 갚아준다. 그러니까 융자를 하나도 받지 않고 착실하게 사는 사람은 손해를 본다. 결국은 나라에서 공짜로 갚아주는 어, 때도 그 예, 옛날에는 이, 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도덕적 해이가 생-, 생긴 데에서 그걸 하, 하지 못하고 이런 일도 생기고 저런 일도 생기죠. 옛날에는 내가, 내가 알기로는 그 전에 이제 우리 그 가족 중에 이제 개인, 개인 파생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융자를 받아가지고 했는데 정부에서, 어, 금액이 작은 사람들은 무상으로 타, 탕감을 해주고 갚아줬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말로 이, 어? 허리띠를 졸라매고, 음? 음? 배를 움켜쥐면서 뭘 그, 먹고 싶은 걸 먹, 먹지 못하고 융자도 안 받고 이렇게 사는 사람은 역차별을, 역차별을 받고 융자를 안, 안 받는 사람은 손해를 보고 산다. 정부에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산다. 많은 융자를 받지 말고 조금이라도 은행에 가서 융자를 받으라. 그래가지고 이자를 성실히, 성실하게 갚아라. 원금 갚을 때는, 어, 원금은 뭐 너무 살기 어려워가지고 이, 이자만이라도, 어, 연체를 안 하고 꾸준히 갚은 사람은 금액이 작은 사람은 국가에서 탕감을 해주고 나중에는, 음, 국가에서 완전히 다 무-, 무상으로 갚아준다. 그러니까, 아, 너희도 융-, 융자를 좀 받아라. 융자 안 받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결국은 국가에서 혜택을 못 받고 손해만 본다. 그런 국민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게 도덕적 해이가 한때는 사회 문제가 돼가지고 난리쳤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뭐, 어, 뭐, 청년층에 뭐 영끌을 모집해가지고, 어, 서울에 주택을 샀는데 그 젊은 사람들이 장래를 봐서 국가에서 탕감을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한때 국, 그, 국가, 어, 그 신문에 많이 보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 일반 개개인 가정에도 살기 어려운데 뭐 청년들이라고 와서 저기 뭐냐 국가에서 빚을 가-, 갚아줘? 그렇게 불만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결국은 그 선거할 때 에, 그 뭐냐 표가 나오지 않아요. 그걸 머릿속에 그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청년층, 소상공인, 먼 사람 이런 사, 사람들을 그 파트별로만 국가에서 탕감을 해주고 면제해주고 대위변제를 해주고 혜택을 주게 되면은 이 전체 국민들이 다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위화감이 생기고 불평불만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장사를 하든 조금이라도 융자를 받아라. 무조건 받아라. 받지 않으면은 국가로부터 혜택을 받지 못하고 손해를 본다. 음, 융자 안 받으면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다니면서 얘기를 들은 얘기입니다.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것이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때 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편, 보편적인 에, 그 복지 혜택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어떤 분야의 특정 분야만 해, 에, 복지 혜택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 복지 혜택을 펴야 한다는 얘기예요. 저번에 그, 음, 저번에 이제 한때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얘기하는 것이 국회의원 선거 때 나온 것이 한 사람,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씩 지불하자. 그래서 사 인 가, 가구당 백만 원씩 지불하자. 그, 그, 그런 것이 보편적인 복지 혜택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누구누구 따지지 않고 전체 국민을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다 대상으로 복지 정, 정책을 펴야 나중에 선거 때 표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 반대로 어떤 분야, 소상공인 아니면은 에, 뭐, 어, 파생 절차를 하고 있는 에, 그, 음, 완전히 그 생계 곤란자, 어, 그런 사람들 뭐, 아, 아, 아니면 기, 기초생활 수급자만 어떤 혜택을 준다. 그렇게 에, 전체 국민을 상대로 하지 않고 분야 분야만 그렇게 에, 복지 정책을 펴다 보면은 그 국민이 서로 그 위화감이 생겨가지고 불평불만이 많이 생깁니다. 빚을 탕감해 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전체 국민 대상으로 전부 다 빚을 탕감해 주든지 아니면 빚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별도로 어, 그만한 음, 혜택을 돈으로 그 금전으로 통장에 넣어주든지 그렇게 해서 보편적으로 다 국민들이 불평불만이 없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뭐 소상공인 아니면 기초생활 수, 수급자 아니면은 어, 빚더미에 올라앉은 그 청년층, 앞미래가 불투명하니까 어, 청년층 이런 데 몇 군데만 집중적으로 복지 혜택을 펴서 탕감을 해주고 혜택을 해준다. 그러면 국민들이 불평불만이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해주고 어떤 사람은 해주지 않고. 그게 말이 되냐?
이래가지고 거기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때 표로 나타나게 돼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골고루 보편성 복지정책, 혜택 그런 걸 줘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급하겠다. 그것이 전 국민 누구나 똑같이 카드로 주든지 뭐 현금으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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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든지 그렇게 해야 불평불만이 없고 표가 나중에 국회의원 대통령 선거 때 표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정치를 할 때 그런 걸 모, 모, 모르나요? 음, 그걸 참 너무 무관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 뭐라, 그, 그 대통령 공약인 그 노인 기초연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인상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십삼 년도는 인상을 하고, 그런 것도 저번에 내가 예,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것도 인상하고, 음, 그렇게 했으면은, 어, 그 어떤 평가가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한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 그, 그 한창 부동산 값이 올랐을 때 젊은 사람들이 그 영끌을 해가지고, 어, 융자를 많이 받아가지고 서울에 집을 샀는데 완전히 그 빚더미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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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여서, 어, 어, 정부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 그 그런 보도가 한때 나왔는데 국민들이 그 보도를 보고 상당히 그, 어, 역차별하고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준다. 도덕적 해이가 생긴다 해가지고 한때 그 민원이 많이 생겼습니다. 불평불만이. 그래가지고 하지 않았나 아마 그런 생각이 예, 아마 있었습니다. 거짓말 하지 않아요. 그런 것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을, 음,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